네, 안녕하세요. Brave World입니다. 네, 오늘 네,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, 네, 오늘 또 네, 오늘은 네, 이 워치, 네, 이거 그 어린이용 네, 워치 하나 이거 소개해 보려고 냈습니다. 이건 아마존에서 만 오천 원 정도 주고 샀어요. 네, 이 촬영을 도와줄 친구는 일단 하늘색 미피 아시죠? 그리고 그 주황색 미피, 그리고 아직 이름은 잘 모르는데 미피네에서 그 산 그 미피네 그 그 굿즈샵에서 산 네, 브라우니, 네, 미피 친구예요. 이거 다 정품, 이거 다 하면 육만 원 돼요. 네. 그리고 네, 마지막으로 도와줄 친구는 바로 네, 또 애벌레입니다. 네, 애벌레 나방. 네, 이제 그러면 네, 바로 네, 이 워치 네, 뜯는 거 보겠습니다. 네, 그럴 줄 알고 일단 가위, 저번에 항상 그 가위 없어가지고 잠시만요. 오늘은 미리 이거 다 준비해서 가위를 가지고, 그리고 가위는 조심해야 되는 건 정말 알고 계시죠? 어우, 뭐야. 아, 이게 테이프가 두 겹이네. 뜯기 어렵다. 으아, 왜 이렇게 안 뜯기지? 정말 죄송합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오, 이거 왜 이렇게 안 뜯겨, 이거. 아, 이게 테이프를 뜯는 거구나. 아니, 죄송합니다. 네, 잠시만요. 오, 잠깐만요. 왜 이렇게 안 뜯냐. 이 부분은 자꾸 그냥 뛰어넘어요. 제가 이거를 아마존에서 그 시계를, 이게 그 시계가 이제 좀 필요하다. 그래가지고 천, 아, 이게 천오백, 만 오천 원짜리네. 시계를 하나 샀어요. 이제 그럼 네, 바로 네, 뜯어볼게요. 이거 네, 아래쪽. 와, 이게 시계네요. 네, 시계 일단 어떻게 쓰는지도 나와 있네요. 영어로 적혀있나? 한국어로 적혀있으면 좋겠다. 나 한국어는 없네. 일본어로 적혀있네.
뭐, 요, 요거 꽤 만 오천 원 치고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. 어떻게 작동시키는 걸까? 일단 겉에부터 얘기해주자면 작게 그 영어로 보이실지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? 초점이 안 맞는데 이 여기 시간이잖아요. 이 빨간 색깔 보이시죠? 이게 시간 그리고 이게 분이잖아요. 이게 미닛 적혀있고요. 네, 영어로 미닛이 분이에요. 한국어로는. 네, 여기 하워, 하워는 네, 이제 시간. 그리고 여기 구구단도 몇 개 적혀있네. 아, 더하기도 있네. 이 더하기 일 뭐 그런 거 되게 간단하게 몇 개 적혀있네. 오, 네, 구, 겉에만 봐서는 네, 되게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. 네, 그럼 네, 바로 한번 해볼게요. 왜 안 갈까? 잠깐만. 오, 이게 재밌네, 이거. 아이, 괜찮네요. 이렇게 움직여요. 어, 이걸, 이걸 돌리면 여기 이렇게 돌아가요. 간단하네요. 네, 원래는. 네, 그러면 네, 시계가 돌아가는 영상에는 네, 저희 네, 쇼츠에서 네, 함께 할 테니까 미피 친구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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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다음 영상은 쇼츠에서 오늘 올라가요.